자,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좌변 보시면은 이의 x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변에는 팔 곱하기 이의 x거듭제곱인데 팔이 이의 세제곱이죠. 그럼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x거듭제곱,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의 곱이니까 예, 지수끼리의 합으로 봐주시면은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밑이 같은 어, 지수부등식인데 예, 날려버리면 되죠. 그러면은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일 내려올 거고 여기는 x 플러스 삼 내려오면서 지금 밑이 이인 예, 지수를 날렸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고 그대로 내려온다라는 거. 만약에 밑이 일보다 작았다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라는 거, 이것도 기억하시면서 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인수분해 하시면은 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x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 아, 영이죠. 영, 그 다음 일, 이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얘들을 이제 다 더하라고 하니까 어, 마이너스 일이랑 영이랑 일이랑 이랑 더해주시면은 예, 이가 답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